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겠다고 이 최후의 체제전쟁, 역사전쟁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자가 되겠노라고 역사적 책무를 스스로 우리가 짊어지고 지금까지 이 순간까지 따박따박 전진만을 해왔습니다. 그 과정은 박원순 반인권 시장 같은 자에 의해 그가 보낸 용역 깡패한테 두들겨 맞아 피도 흘리고, 우리가 광화문 광장을 태극기 광장으로 바꾸느라 흘린 땀과 눈물 고스란히 이 대한민국 2019년의 역사를 새롭게 썼습니다. 우리의 노력, 우리의 헌신, 우리가 사명을 짊어지고 이루어낸 성취들은 결코 우리를 배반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정면에서 똑똑히 보고 있는 국회의사당, 저기를 채우고 있는 사람 같지 않은 개보다도 못한 것들, 국회의원이라는 것들이 한다는 짓은 국민주권 찬탈하고 헌법을 유린하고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면서 512조 슈퍼 선거용 퍼주기 예산 날치기 처리, 대한민국을 연방제 통일로 북한 노동당을 제1당으로 만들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개정, 그리고 내일은 문재인에게 무소불위의 칼을 쥐어줄 공수처법을 날치기 처리하겠다고 사람 같지 않은 것들이 저기에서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란 것들은 민의의 정당 국회의사당을 지들이 뭐라고 경찰 버스로 이렇게 답답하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가로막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가 처한 현실입니다. 내부적으로는 어떻습니까? 발돋움하고 언론에 보도 좀 나고 우리 공화당이 국민의 지지를 받으려고만 할 때마다 내부의 음해 세력, 내부의 와해 공작, 우리 진짜 애국자라는 말로도 부족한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진짜 대한민국 국민들의 노력을 파렴치한들이 난도질하며 우리의 이 순간까지를 이끌어온 작은 돌멩이가 아닌 우리의 거인 조원진 공동대표를 끊임없이 음해하고 있습니다. 이 갈등과 도전 앞에서 우리 공화당과 우리 공화당이 지켜낼 대한민국을 지킬 주인, 주체 세력은 과연 누구입니까? 바로 이 자리에 서 계신 여러분, 당신, 나, 우리뿐입니다. 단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만이라도 단 2019년 12월 29일 오후 5시부터 국회 정문 앞 이 차도 위에 서 있는 당신, 나, 우리 공화당 당원 한 줌뿐인 우리만이라도 대한민국을 지금 이 순간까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소멸되지 않도록 지켜온 바로 여기 서 있는 우리만이라도 절대 흩어지지 않고 똘똘 뭉쳐서 이렇게 큰 우리 공화당, 이렇게 위대한 우리 공화당 되기까지 단 하나의 돌멩이, 이렇게 위대한 우리 공화당을 이루게 한 조원진 공동대표님을 중심으로 우리 공화당은 절대 흔들리지도 절대 무너지지도 않고 불과 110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2020년 총선에서 우리 공화당은 당당하게 승리를 쟁취할 것이라 우리는 굳게 믿습니다. 우리는 적은 무리도 아닙니다. 우리는 부족한 무리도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2019년을 살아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살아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 이 자리에 우리의 두 발로 꿋꿋이 서 있는 우리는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 대한민국의 주권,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을 보유한 대한민국 국민, 위대한 국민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조원진 공동대표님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이 자리에 서 있는 여러분 자신, 우리 공화당 당원을 믿으십시오. 저는 믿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우리가 반드시 지켜낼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이 작은 미꾸라지 같은 것들의 음해 와해 공작에도 굳건하게 버텨내서 대한애국당에서 우리 공화당으로, 우리 공화당에서 2020년 총선에 승리를 쟁취하는 우리 공화당이 될 것을 굳게 믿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선택이 아닌 역사적 진실, 역사적 실체가 될 것입니다. 지금은 앞이 보이지 않고, 지금은 설마하며, 지금은 믿기지 않을지라도 2020년 4월 15일 승리의 웃음을 짓는 승자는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동요하지 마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불필요한 불안을 퍼뜨리지 마십시오. 죄 하나 없이 1004일을 옥중투쟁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대로 자기 몸 하나 던져서 작은 돌멩이가 되어 이 위대한 우리 공화당의 여기까지를 이끌고 온 정의로운 인간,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진짜 국회의원 조원진 공동대표를 믿고 바로 여기 서 있는 나 자신의 위대함을 믿으시고 우리의 정해져 있는 승리를 온전하게 쟁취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합시다! 이상입니다.